그런데도 뻔뻔한 국민의힘은 당대표 경선에서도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김문수는 싸우겠다고 합니다. 이재명 정부와 싸우고 민주당과 싸우고 국민의힘 해산에 맞서 싸운답니다. 민중당 출신의 위험이랄까 투지가 좋습니다만 잘못에 대한 반성은 하나도 없습니다. 장동혁은 계엄했다고 내란한 거냐며 따집니다. 탄핵 반대가 계엄 옹호는 아니라고 언제까지 사과할 거냐고 합니다. 윤희숙 혁신위원장이 처음으로 공개 사과하자마자 언제까지 사과만 하는가 하며 혁신위를 비판하더니 무슨 사과를 얼마나 했다고 이런 소리를 하는지 어안이 벙벙합니다. 일본한테 배웠나 싶습니다. 주진우는 찬탄과 반탄이 서로 자신들이 당선되면 상대를 쫓아내겠다고 하는데 자신이 당선되어 양측을 중재하겠다고 합니다. 네, 박쥐의 역할을 하겠다는 것이죠. 제가 내란수괴라는 별명을 붙이면서 전국에 퍼지게 되어 다소 미안한 마음이 있었는데 박쥐라는 별명까지 붙을까봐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제 정치 인생 25년에 초선 의원이 당대표에 출마하면서 모두를 아우르겠다는 당찬 포부를 보이는 것은 처음 봅니다. 왜 초선이 갑자기 출마했는지는 모두 짐작하실 것이지만 어쨌든 포부가 좋으니 훌륭한 박쥐가 되길 바랍니다. 혁신을 주장하는 안철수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에서 혁신전대를 그렇게나 부르짖더니 국힘에서 혁신전대를 하고 있으니 소원 성취한 셈입니다. 뭐가 안철수의 혁신인지는 아직 모르겠는데 본인도 모를 것이니 상관없겠죠. 조경태 의원도 나섰습니다. 그나마 문제의 본질을 직시하고 있긴 합니다. 이분은 원래 민주당 출신이죠. 그나마 민주당 출신인 안철수와 조경태 두 분이 개중 좀 나으니 역시 민주진영에서 인정 못 받은 사람도 국힘에 가면 제일 나은 사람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당대표 선거에서 이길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왜 그런지 귀엽고 문학적이고 부드러운 제가 친절히 설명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옆에서 웃으시니까 방송사고가 <coughs> 네. 네, 가끔씩 방송사고가 있어야 좋죠. <laughs>